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때 비즈엔터 문현배.
윤준필입니다.
불볕더위만큼이나 뜨겁고 또 열정적으로 활동하는 가수가 있습니다. 누굴까요?
가수 김호중이죠.
그렇죠.
얼마 전 김호중의 소집 해제 이후의 근황을 이거 어때에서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또 김호중의 행보가 리뷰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뜨겁습니다.
네. 뜨겁습니다. 날씨만큼 뜨겁고 핫하죠. <laughs> 네.
네.
최근에 발표한, 발매한 앨범도 굉장히 뜨거웠고요. 또 앨범 발매와 더불어서 여러 가지 방송 활동이나 활동들이 조금 따뜻따뜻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은 앨범 발매를 포함해서 지난 칠월 김호중의 뜨거웠던 행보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지난 칠월 이십칠일 어, 두 번째 클래식 정규 앨범 파노라마를 발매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 김호중 앨범 초동 판매량 발매 후 첫 주 동안의 앨범 판매량을 이야기한 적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 당시 클래식 앨범 일 집, 클래식 일 집 앨범 그 두 장을 합산해서 초동 판매량이 오십일만 장을 넘겼고, 어, 정규 앨범 일 집, 정규 일 집 앨범은 오십삼만 장의 기록을 했다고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또 뭐 이런 기록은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엑소의 백현, 또 강다니엘 등 웬만한 아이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예, 그런 기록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이 년 전 기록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군대 가기 전에 네, 나왔던 기록이죠.
<laughs> 네. 어, 과연 이번 초동 판매량은 얼마였을까요?
네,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어, 팬들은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어, 무려 육십팔만 이천사백 장을 기록을 했습니다. 거의 칠십만 장인데요. 이 정도 기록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또 한번 지난번처럼 뭐 아이돌들과 한번 비교를 해갖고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우선 본인의 정규 일 집 우리가의 기록 오십삼만 장을 넘긴 기록입니다.
가볍게 넘겼습니다.
네, 가볍게 넘겼습니다. 또 역대 솔로 가수 음반 초동 판매량 어, 오 위에 해당하는 기록이에요.
네. 와, 네.
어, 육십팔만 장 이상의 초동 판매량을 기록한 가수들은 어, 임영웅, 엑소의 백현, 블랙핑크의 리사 이렇게 셋 있습니다.
쟁쟁합니다. 그러고 보니 지난번에도 그렇고, 어, 초동 판매량을 솔로 가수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사실 방탄소년단이나 엑소 등 아이돌 가수들과 한번 비교를 해본다면 어떨까요?
네. 이천이십 년 시월에 발매된 블랙핑크 정규 일 집 더 앨범의 어, 초동 판매량이 육십팔만 구천 장입니다.
아, 얼마 차이 안 나네요.
이, 네, 이번 김호중 앨범과 거의 차이가 없죠.
네.
최근 글로벌한 인기를 얻고 있는 아이돌 그룹이죠. 엔시티 드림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발매한 정규 일 집 리패키지 앨범 네, Hello Future가 육십팔만 천삼백 장입니다.
네.
이것도 거의 비슷한, 예, 판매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김호중의 인기는 블랙핑크, 엔시티 드림급의 인기를 구가하는 트로트 가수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닙니다.
와, 대단하네요, 정말.
네.
이거는 정말 이렇게 비교를, 아이돌 가수들과 비교를 해서 들으니까 더 대단한 것 같은데요.
음.
앨범 발매와 더불어서 이제 본격적인 방송 활동도 시작을 했습니다.
저번에, 어, 우리가 이야기했던 그 플라시도 도밍고와의 그런 듀엣 공연, 이 과정을 케이비에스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 또 공개를 했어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에스비에스 디엔에이 싱어 판타스틱 패밀리에도 출연해가지고, 어, 빛이 나는 사람이랑 애모를 또 열창을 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오은영 박사가 출연하고 있는 오케이오케이라는 프로그램, 거기도 출연을 해갖고, 어, 사연들에 대해서 굉장히 진심으로 또 공감을 하고 또 자신의 사연도 좀 얘기를 해가면서 또 사람들한테 또 굉장한 또 감동을 주는 모습도 보여줬고요.
네. 음. 네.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이었어요.
예, 또 다른 모습이죠. 그 예전에 또 이제 인터뷰나 이런 걸 통해서 느꼈던 또 그런 인간적인 면모를 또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또 보여주고 있고, 어쨌든 활발한 활동을 통해 이제 팬들의 기대감을 좀 충족시켜주고 있다.
음. 음.
아주 팬들로서는 행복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엠비엔의 새로운 음악 예능 미스터리 듀엣에도 출연해서, 예, 미스터리 가수와 굉장히 인상적인 듀엣 무대도 펼쳤습니다.
그렇죠. 김호중은 사회복무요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팬들과 만나지 못했던 그동안의, 어, 일종의 한을 푸는 <laughs> 듯한, 그동안 못 만났던 것들을 아, 이제는 제대로 한번 풀어보자, 한을 푼 듯이 정말 열심히 방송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어, 그래서 팬들도 사실 더 기뻐하고 더 환영을 하고 있고요.
네.
사장님 귀는 당나귀 같은 프로그램은, 어, 아마 김호중의 분량에서는 시청률이, 어, 아마 도밍고랑 협업하는 장면이었죠.
음, 네.
순간 시청률이 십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등 아마 지상파 고 동시간대 예능에서 아마 제일 많은 순간 시청률을 기록한 것 같습니다.
음. 네, 일요일 오후 다섯 시에 방송되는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는 흔치 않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요즘 지상파 시청률 자체가 많이 다운되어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높은 시청률을 기록을 했죠. 그만큼 어, 팬들의 관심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김호중의 힘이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언이 아닙니다.
네.
네. 네, 이렇듯 앨범 발매 이후에 방송 활동뿐만 아니라 이제, 이제 공연도 예정돼 있죠. 오는 삼십 일에 고양체육관에서 에스비에스 단독쇼 김호중의 한가위 판타지아 어, 녹화를 하고 있, 할 예정입니다.
네.
나훈아, 심수봉, 임영웅 이 뒤에 이어서 명절 연휴를 또 장식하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네, 이전 세 사람이 케이비에스를 통해서 단독쇼를 했었는데요.
그렇죠.
김호중은 에스비에스에서 진행을 하-, 합니다.
네.
그래서인지 조금 더 다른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어, 어떤 부분일까요?
에스비에스 음악 예능 아이피 중에 하나죠. 판타스틱 듀오를 활용해서요.
김호중이 판타스틱 듀오를 찾는다고 합니다. 예, 김호중이 판듀가 되면은 그와 함께 공연에 올라서 직접 듀엣 무대를 꾸밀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야, 이건 굉장한 또 팬들한테는, 예, 김호중을 또 꿈꾸는 후배들한테는 굉장한 또 이 큰 기회가 될 것 같은데, 그럼 언제까지 할 수 있죠?
그렇죠. 어, 저도 없는 실력이지만 혹시나 <laughs> 혹시나 한번 지원해서 우리 이거 어때와 예, 비즈엔터를 좀 알려볼까 했는데 예, 팔월 칠일까지 모집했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아, 끝났네요. 아쉽네요.
<laughs>
아이고. <laughs> 네, 그래서 단독쇼뿐만 아니라 이제 직접 또 팬들을 마-, 직접 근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단독 콘서트도 이제 준비하고 있잖아요. 어, 임영웅의 케이비에스 단독쇼를 연출했던 권재영 피디, 권재영 피디가 이제 콘서트 연출을 맡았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벌써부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음, 지난번 인터뷰에서 만났을 때 김호중이 어, 자신의 그런 단독 콘서트를 어, 유일한 쇼로 만들고 싶다는 그런 각오도 내비쳤거든요.
그렇죠.
예, 이번에 그 권재영 피디 케이비에스에서 있었을 때 뭐 불후의 명곡도 연출을 했고요.
예.
그런 아티스트의 의중과 피디의 연출력까지 더해지면서 어, 더욱 특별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전국 투어 콘서트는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어, 굉장히 많은 기대가 되고 있고, 또 이 티켓, 어, 티켓팅 전쟁이 정말로 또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예매를 시작하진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다음에 예매가 되면, 예매 티켓이 열리면 저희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laughs> 어, 얼마나 치열한지 한번 직접 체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 티켓팅 자체가 워낙 힘들어갖고 한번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하면서 이렇게 얼마나 힘든 것인지 알아, 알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좋은 생각 같습니다. 오늘은 올여름 뜨거운 활동을 펼치고 있는 가수죠. 가수 김호중을 살펴봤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